9월 올영세일 역대급 할인하는 제품 추천드릴게요.
첫째,
리들샷으로 핫한 VT 코스메틱에서 새로 나온 헤어 부스팅 앰플. 리들샷으로 피부결을 관리했듯이 두피에 누적된 자극과 모발을 케어해주는 제품입니다. 사용 방법은 두피에 쭉쭉 짜준 다음에 전체적으로 문질러주면 끝! 9월 올영세일 기간 동안 무려 34% 할인하고 더블 기획 세트는 32%로 역대급 할인! 둘째, 더툴랩 스킨핏 쿠션 브러쉬 미니 쿠션 기획 세트. 쿠션에 브러쉬를 콕콕 터치해 묻혀준 다음에 양볼에 콕콕 찍어주세요.
그리고 안쪽부터 쫙쫙 펴주시면 붓자국 하나도 안 나요.
툴 장인이 만든 쿠러쉬를 사용하면 뭉침 없이 피부 표현 가능. 올영세일 기간 단독 기획 세트를 할인하고 있으니 꼭 쟁여두세요. 셋째, 지리산 100% 야생 돌콩을 활용한 마녀공장 클렌징 밀크. 선크림부터 메이크업까지 말끔하게 클렌징 가능하고
이렇게 물이나 화장솜을 활용해서 쓱 닦아주시면 됩니다.
워낙 순하고 촉촉해서 세안하고 얼굴에 당김이 없어요.
수분한 클렌징 제품 찾는 분들은 올리브영 갈 때 마녀공장 클렌징 밀크 꼭 기억하세요.